오늘은 중세 건축물편의 마지막인 상하수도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깔끔하고 정돈된 상하수도를 기대하고 오신 분들은 이번 영상 시청에 주의 부탁드립니다. 그만큼 중세시대의 상하수도는 처참하기 그지없었는데요. 게임의 배경이 되는 1403년 중세 유럽으로부터 약 1700년 전인 기원전 312년에 로마에는 최초의 대형 수도교인 아피아 수도교와 함께 대표적인 하수도인 클로아카 막시마가 본격적으로 정비되었다는 걸 생각하면 중세시대가 고대 로마 시대 이후로 얼마나 쇠퇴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중세 상하수도에 대해 설명하기에 앞서 확실한 비교를 위해 먼저 고대 로마 시대의 상하수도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죠. 로마식 수도망의 시작으로 알려진 아피아 수도교는 오늘날에도 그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는데요. 거대한 아치교 돌기둥의 모습을 한 이 상수도는 약 16.6km의 길이로 로마 동부 산지 샘물을 수원으로 하여 로마 도심에 일일 최대 약 73,000 입방미터의 물을 공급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기준으로 현대 대도시 인구 약 24만 명이 하루 동안 사용하는 전체 수돗물량과 비슷한 수준이죠. 겉보기엔 그냥 다리처럼 생겼는데 어떻게 그 많은 물을 옮길 수 있었던 걸까요? 단면도로 보면 알 수 있듯이 다리는 일부분일 뿐 대부분은 지하에 관이 묻혀있는 형태인데요. 이렇게 하면 적의 수도교 파괴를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외부로부터의 오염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다리로 이어진 상수로도 지붕을 덮어 오염을 방지했죠. 수원부터 로마 도심까지 약 0.034도의 각도로 만들어 중력만으로 샘물을 이동시키는 구조였습니다. 아피아 수도교로 옮겨진 물은 도시에 도착하면 먼저 불순물을 침전 여과하기 위한 저수조에 모였다가 배수탑이나 중앙 수조에서 도시 곳곳에 분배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하수도인 클로아카 막시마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규모 하수도 시설 중 하나인데요. 아피아 수도교보다 전인 기원전 6세기경에 건설되었던 클로아카 막시마는 라틴어로 가장 큰 하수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개방 수로로 시작되었으나 점차 석조와 아치 구조를 덧대어 지하 암거 형태로 발전했는데요. 큰 석재를 쌓아 올리고 로마 특유의 반원형 아치 구조를 도입해 튼튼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맨홀 덮개와 환기구가 있었으며 일부 시설은 지금까지도 배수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 진실을 말하지 않으면 손이 잘린다는 그 유명한 진실의 입이 하수로의 맨홀 덮개로 사용되었다고 추정되기도 하죠. 로마의 시가지 중심의 빗물이나 생활화수 그리고 오물 등을 모아 티베르강으로 안전하게 흘려보내는 역할을 하여 도심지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중세시대의 상하수도를 알아볼 건데요. 앞서 말했다시피 안타깝게도 중세는 로마 시대의 문명을 잃은 후손인지라 로마 시대만큼 깔끔한 상하수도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허나 완전히 그 문명의 흔적을 잃은 것은 아니었는데요. 중세 유럽 곳곳에는 우물, 분수대, 간이도수관, 개복식 하수로 같은 기초적인 급수 배수 시스템이 사용되었습니다.
먼저 우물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중세시대 우물은 식수 공급을 위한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도시 인프라였는데요. 지하수층에 도달할 때까지 땅을 10m 이상 깊게 수직으로 파내려가는 갱도식 구조가 일반적이었습니다. 벽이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돌이나 나무, 때로는 벽돌로 견고하게 쌓았고 외부 오염 방지 목적으로 덮개나 지붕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석회질이 많은 지역에서는 며칠간 큰 통에 물을 받아 석회를 가라앉힌 뒤 윗물만 떠마시는 전통적 정수법이 쓰이곤 했죠. 당시 귀중한 수원이었던 만큼 관리도 했는데요. 우물 주변에 배설물, 쓰레기를 버리지 않도록 규칙을 세웠으며 오염 원인이 발견 시 사용 중지 및 교체를 시행하였고 마을 구성원, 관리인, 지정 인력이 정기적으로 우물 내부 바닥과 벽, 그리고 입구 주변을 청소했습니다. 그러나 궁핍한 도시 환경에서는 동물이나 사람의 배설물이 우물에 직접 유입되거나 오랜 관리 부실로 병원균 증식이 일어나 집단 설사, 복통, 감염 사망으로 직결된 기록이 많았습니다. 우물과 관련된 일화 중 흑사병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요. 14세기 흑사병의 급속한 유행 시 우물 오염이 주요 원인이라는 인식이 퍼졌고 실제로 유대인이 우물의 독을 풀었다는 음모론이 퍼져 유럽 곳곳에서 유대인 학살로 이어졌습니다. 당시 많은 도시에서 우물 봉쇄 조치가 실제로 시행되었죠. 다음은 분수대인데요. 중세시대의 분수대는 보통 인근 샘물이나 수도관에서 중력으로 인한 자연 낙차를 이용해 도시광장, 길목 등 중심부로 물을 끌어왔습니다. 중앙 분출구에서 물이 솟아올라 벽돌로 만든 원형이나 다각형 대형 수조에 채워졌는데요. 이렇게 모아온 물들이 분수대로 모이면 도시의 주민들의 식수와 청결에 사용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도시에 화재가 났을 때 물을 공급하는 응급 소방시설 역할도 했습니다. 하루 일과 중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장소로 중요한 사회 활동들이 대부분 분수대에서 벌어졌죠. 분수대 말고도 다른 곳으로 물을 옮기기 위해 간이 도수관이 존재했는데요. 중세 도시나 마을에서 물을 공급하기 위해 만들어진 송수시설로 대부분 통나무로 파낸 목재나 점토, 돌같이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졌으며 자연적인 고도차를 이용해 샘이나 저수지에서 마을 중심까지 물을 흘러보내는 원리로 만들어졌습니다. 로마 시대의 대형 도수교와 달리 나무로 만들어진 경우가 많다 보니 금방 썩거나 물이 새기가 쉬웠는데요. 도수관의 위를 제대로 막지도 않고 사용했기에 항상 외부 오염에 쉽게 노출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기술력이 부족해 수압 제어가 미숙하다 보니 물이 제대로 흐르지 않는 경우도 많았고 이로 인해 로마식 수도교처럼 대규모 도시 전체를 공급하는 시스템은 불가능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하수도를 알아볼 건데요. 중세시대의 상수도는 그나마 체계적이었던 반면 하수도는 훨씬 원시적인 구조였습니다. 음식 찌꺼기나 오물을 그대로 바깥에 버리는 건 중세 도시의 대표적 위생 관행이었는데요. 이렇게 버려진 오물들을 처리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바로 중세시대 하수도인 개복식 하수로였습니다.
도시 도로 한가운데나 주택 앞에 홈을 파서 빗물과 생활화수 그리고 배설물을 그대로 노출된 도랑으로 흘러보내는 구조였는데요. 별도의 덮개 없이 완전히 노출된 형태이다 보니 비가 오게 되면 쉽게 넘치게 되었습니다. 도시의 경사를 따라 흐르도록 만들어졌으나 경사가 너무 완만해서 막히는 경우가 많았고 이로 인해 오물이 쌓이게 되면 주민이나 인부가 오물을 치우기 전까지 악취를 품어냈죠. 또 다른 중세 하수도 시설로는 집수정이 있었는데요. 오물과 폐수를 모으기 위해 만든 지하의 구덩이형 저장소로 단순한 직사각형이나 원통형으로 땅을 파고 그 벽면을 벽돌이나 목재로 마감한 구조였습니다. 액체 오물은 서서히 토양으로 스며들어가도록 일부러 벽이나 바닥을 다공성으로 처리한 경우가 많았고, 고형 오물은 저장량이 쌓이면 공파머라 불리는 청소부가 농경지 비료로 사용하기 위해 집수정에서 오물을 파낸 뒤 운반했습니다. 중세 집수정은 액체 오물을 토양으로 스며들게 하여 처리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집수정과 가까운 위치에 우물이나 하천이 있을 경우 분뇨에서 나온 병원균이 토양과 대수층을 통해 침투해 지하수 오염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주민들이 오염된 물을 마셔서 수인성 전염병이 집단적으로 유행하는 사례가 반복되었죠. 게임에서도 집수정이 등장하는데요.
Did you see a lad named Ranyek?
마른 악마라는 사람의 동료를 찾아주기로 약속한 헨리는 한 마을의 주점에서 그 동료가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다는 얘기를 듣게 되고 그곳에서 동료의 행방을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He's a passionate gambler. Aye. I suppose he was here. The innkeeper said you were playing dice with Ranyek. You know Ranyek?
그런데 그 친구는 이미 죽었다고 하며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Ranyek's dead.
What do you mean, dead?
He drowned in shit.
<laughs> Are you <coughs> fucking serious?
That's not funny at all. When it was clear he had no way to settle his debt, but the bastard tried to flee the other way.
빚쟁이를 피해 도망치다가 집수정으로 들어가 버리고는 그대로 올라오지 못하고 똥통에서 익사했다는 얘기를 듣게 되죠.
Climbed through the hole.
시체를 찾기 위해 헨리는 직접 집수정에 뛰어드는데요.
What a stink.
구역질 나는 똥통 속에서 기어코 시체를 찾아내어 명복을 빌어주며 매장까지 해줍니다.
Oh, kurva! It's a man! Yeah. Yuck. Yeah. Rest in peace.
이상으로 중세시대의 상하수도 시설에 대한 얘기를 마칠 건데요. 고대 로마 시대의 문명이 얼마나 위대했고 또 중세시대는 그 이후로 문명이 얼마나 퇴화되었는지 제대로 느끼게 되는 주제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중세인들이 청결에 관심이 없던 것은 아닌데요. 나중에 중세시대의 목욕탕 편에서 제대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소중한 동력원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